이바.
진짜 닌자 시바가 간다.
레이튼?
여러분, 레이튼은 구립니다. 레이튼 하지 마세요.
레이튼튼맨?
레이트? 레이트? 어?
잠깐만, 이건 좀 아닌 것 같아. 이건 좀 아닌 것 같아. 아, 잠깐만, 이건 좀 아닌 것 같아.
뭐, 뭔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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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어떡하라고요?
야, 왜? 와, 와, 살았다.
오케이.
와, 살았다.
오케이, 나쁘지 않았어, 나쁘지 않았어.
아, 자연 개새끼.
자연계다. 하지만 상대는 자연계지.
아니랍니다.
야, 이제 씨바 고통받는 소리 이까지 들린다. 아, 시바랑 레이튼 레온으로 고통받는 소리 이까지 들리기 시작했다, 지금.
아, 계속 영상 끊는 거 까먹고 있어가지고 아까 57분짜리 그거 됐는데 그걸 올릴 순 없으니까.
그레딜 나왔다. 그거 끊으면 되잖아. 그 유튜브 자체에서 편집하면 되잖아, 그.
아, 그거 되나?
진, 다음 판.
나 그거 되나? 할 줄을 모름.
유튜브 자체에서 편집할 수 있어. 57분짜리 올리고 영상 관리자 들어가가지고 자르기 해서 새로운 클립 만들기 하면은 그거 잘려서 올라가.
으하, 오케이 오케이
영상 품질도 그대로 유지돼서 올라가니까 그거 쓰면 돼. 나도 요즘 그렇게 하고 있어.
오케이.
살려줘. 레이튼은 뭘 할 수 있지? 여러분,
번개 같은, 번개 같은 속도로 맞을 수 있습니다.
레이튼은 구리니까 좋은 에바나 그런 거 하세요.
<laughs> 내 랜덤에 에바밖에 없는데.
그치. 당신 하지 마.
아, 이거 베스 빠진 시바네.
아,
이 시바는 베스링이 없습니다.
뭐라고요?
뭐?
말한 그대로인 베스 없음.
갑분싸.
진짜 베스 없음.
갑분싸. 갑자기 분위기 사이퍼즈.
설마 은신링이라거나.
진짜 은신이
시볼.
섀도우.
정확히 짚었어.
가자! 가자, 큐!
은신이 이거죠. 빡!
어! 야, 진짜 자연계를 죽여! 자연계를 죽여! 자연계를 죽여!
1티를 찍어도 네가 살 수 있을 거라고 생각했나?
네, 따지고 보면 나도 자연계 아닌가?
좋았어. 아니야.
물리 자연기.
물리, 자연계 가로 물리.
어? 전기네, 전기?
아, 부럽다.
저도 그래서 알새우칩 먹고 있어요.
아, 부러워.
알새우칩이래. 부럽다.
레이튼이 위험해.
진짜 먹으라고요? 언제적 단어를 쓰고 계신 거지?
안 돼, 자연계다.
생각해보니까 레이튼도 좀 그거지 않나?
안 돼.
엔진을 그거에서 그거니까.
그리운 거 안 돼. 그리운 거 하면 안 돼.
바람이 갑자기 하늘에서 쏟아나오고 놀랬네.
죽었어.
라그나로스님의 힘이 느껴지는구나.
드니스 존나 단단해.
아, 이 미친 새끼 이거 진짜. 야, 풀어봐. 풀어봐, 이 새끼야. 풀어봐. <laughs>
나이스. 아, 씨발.
시바는 나랑 1번 막으러 가자. 아까 레오는 1번 보였거든?
예, 밀다 갔음.
좀, 다이버스.
다이무스님이 전장을 떠났습니다.
나이스. 내 카운터 한 명 나갔다.
근데 컴담가 존나 잘하는 거야.
괜찮아. 금방 들어올 거기 때문에 괜찮아.
그리고 마침 들어오진 않겠지?
<laughs> 최신 유행어라고.
에이, 설마.
마, 자신 있나?
다무다. 다무다. 컴다무다. 컴다무다, 무다.
치명타 한 대도 안 뜨네, 그 와중에.
어? 쟤 방금 참철 뺐는데?
여기, 여기. 갔다. 여기 있다.
저 뒤로 들어갈게요.
와, 씨발, 레오노르다. 씨바는 레오노르 앞에서 무엇을 할 수 있지? 아무도 할 수 없다.
저 뒤로 들어갈게요.
도망쳐라.
루드빅 들어왔다.
뭐.
뻥. 김치버거 제가 고2 때 들었던 말인데.
고이야? 나 대학생들 들어오는데?
잠시만. <laughs>
내가 얼마나 느린 거야.
시청자분이 찐찌버거랬어. 어, 엘리 물었다, 엘리 물었다, 엘리 물었다, 엘리 물었다. 저 은신이 싹 풀이긴 한데.
잡았어.
8초, 7초, 5초, 4초, 빡!
나한테 어그로 쏠렸어. 나한테 어그로 쏠렸어. 나한테 어그로 쏠렸어.
와, 드니스 튼튼하다.
너 궁 뺐지? <laughs>
내가 얼렸다.
1, 빡! 아, 씨발!
이건 뭐지?
야, 이거 탱커, 드니스 탱커다. 드니스 방드니스.
방드니스.
아, 이거 물리는데 저라면. 야, 하랑 빼, 하랑 빼, 하랑 빼.
와, 방드니스 진짜 에반데? 이 쳐맞는 순간부터 방팅 탔네, 그냥.
뭐야, 처음에 킬에서 너무 우쭐했어.
제로, 제로, 제로.
아야.
토마스 죽는다. 토마스 살려라.
막타! 뭐, 씨발. <laughs>
에헤.
키릴보다 저게 빠르네.
평타가 더 빨랐다.
니꺼 캐릭이 일치해.
<laughs>
아파, 아파.
나 살려줄 사람.
쭈요!
뻥.
<laughs>
미아 조심. 미아 글로감.
나보, 미아, 나보, 미아, 나보.
탱커드니스 안 무서움. 탱커드니스 안 무서움. 아까 그거 돌진 맞고 터졌을 때 죽었어야 되는데.
뒤에 미아, 미아 간다, 이제 미아 간다, 미아 간다. 야, 얘 드릴 수 있다. 꽃집이다.
Amazing.
샷.
아파!
너 뒤에서 때리면 딜 들어가잖아.
아무도 힐이 안 들어가네.
내가 죽여버렸거든.
그 적이 없어서.
내가 죽여버렸거든.
이런. 딱 더블 킬 각 잡고 궁 썼는데.
야, 토마스야, 빼라.
제가
아.
엘레가 별종을.
힐블링을 좀 많이 찍었습니다. 절개보다 힐블링을 더 많이 찍었다고.
응, 잠깐만. 시바가 상태가. 시바의 상태가. 안 돼!
아, 씨. 아, 이거는 실수. 와,
잠깐, 야, 잠깐만.
한타 메롱하게 나는데 이러면?
방드니스 씨발 에반데. 걔 뭐냐. 레오노르가 파란 딜러임.
라그나로스님의 힘이 느껴지는구나. <laughs>
파란 딜러 레오노르.
나이스!
아, 걸렸다. 박스에 걸렸다.
너 뭐 했냐?
내 목적, 아!
<laughs>
그 와중에 버프 꺼졌네.
나이스. 너, 나 얘한테 안 갈래. 나 얘한테 안 갈래.
쏴쓰기 버려. 쏴쓰기 버려. 잘못했어, 안 했어. 어, 슈퍼.
나이스, 나이스.
<laughs>
찢어준다는데?
와, 와, 이게 맞는다고? 야, 이게 맞는다고?
공지.
개자식이고. 저 3장갑 좀 찍고 싶은데. 찍게 해줄 수 있나? 아, 이거. 아, 씨발. 미아 궁 뽑았음. 미아 궁 뽑았음.
근데 31렙 미아가, 31렙 시바가 죽었네. <laughs>
와라, 와. 한판 하자.
미아가 궁을 안 찍었거든?
한판 하자.
700 들어가고, 700 들어가고 살았어.
응, 안 찍었다고?
어,
아, 700 들어가고 죽었어.
하자, 하자, 하자. 관심 없어.
미아를 패, 미아를 패, 미아를 패!
어, 씨발, 좆됐다. 나이스.
라그나로스님의 힘이! 아무도 없어. <laughs> 아무도 없어.
나 공 잘 들어갔다. 다 죽여, 다 죽여. 거기 피해 다 피 별로 없어.
일단 루드빅이 살 갈 것 같긴 한데. 여기 루드빅 있거든?
레오노로 딸피, 레오노로 딸피, 레오노로 딸피.
도망갔네.
아랑아, 아랑아, 내 궁.
내가 어떻게 해줄 수 없다.
<laughs>
됐다. 대신에 라인을 잘 먹었다.
와, 진짜 토마스 궁 들어간 거 보고 바로 궁 썼는데 호랑이가 내 거 다 물어가.
앙,
<laughs> 바로 어흥하고 물어가.
서로 서로 이제 생각이 겹쳐가지고 여기다 궁을 쓰면 대박궁이다.
떡 하나, 떡 하나 주면서.
여기다 궁을 쓰면 대박궁이다. 붕! 이렇게 된 거임.
그 생각이 겹칠 수밖에 없는.
좋은 궁이었다. 좋은 토마스 궁극기였기 때문이지. 음메.
야, 너 따로 너 누구 누웠는데?
야, 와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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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봐.
방어?
쳤어.
요게 맞네.
아, 지형을 주다 보니까.
잡아오고
잡겠지?
막타!
그래서,
여기, 여기, 여기.
라그나로스님의 힘이 느껴지는구나.
오케이. 나는 살았다.
야, 누님 그거 혼자 할 수 있죠?
못해요.
아,
내가 간다.
나도 간다. 오! <laughs>
오케이. <laughs>
아,
으악!
역시 번개가 빠르군.
아.
야, 잠깐만, 왜 저기 있어? 왜 저기 있어? 왜 저기 있어? <laughs> 왜 저기 있어? 왜 저기 있어?
그냥.
원딜 둘이 따로 놀아, 지금.
토마스! <laughs>
플레이.
두 명 눕혔어.
나는 체력이 없다. 됐다, 도망갔다.
아, 공도.
살면 됐어, 살면 됐어.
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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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 뒤에 레오노로 간다.
살면 됐다. 나는 살았다. 고맙다, 레오노르.
아, 대신 내가 죽을 것 같아.
애교로 가죠.
내가 죽는 게 맞지. 그래, 내가 죽어야지. 내가 돼줘야지, 그냥, 씨발.
<laughs> 미친 씨발 말을 왜 그렇게 왜 말을 왜 그딴 식으로 해 개자식아.
시바 와야 돼. 시바 와야 돼.
와야 돼?
어.
와야 돼, 와야 돼, 와야 돼.
나 링이 나 체력이 없어가지고.
솔직히 혼자 유지 어려워.
혼자 아니야, 혼자 아니야. 걱정하지 마. 우리한테 원딜들이 많아. 아, 나 은신 빠졌음, 은신 빠졌음.
<laughs> 의심 빠져서 립 먹음.
나 은신 채워서 가고 싶은데.
<laughs> 의심 빠져서.
은신 채워서 가고 싶은데 봐줄 수 있나 한번?
나 계속 맞고 있어서 몰라, 솔직히.
하랑 물린다. 이제 칼도 까도 될 때, 까도 될 때, 까도 될 때. 나이스. 힐, 오, nice, nice, nice.
드니스 쿵캔?
샤. 각개전투 개오졌다.
아!
<laughs> 어, 씨발.
<laughs>
<laughs>
뭐 하는 거야?
토마스의 딜이 너무 강해서 막을 수가 없었다.
두 번의 빡침.
<laughs>
전지?
원래 이게 씨바 할 때는 요란하게 하면 안 돼. 이제 은신을 딱 키는 순간 마이크를 딱 죽여놓고
원딜만 봐.
하다가 절개 빡 때리고 나서 와우 하는 거지 이제.
나 죽겠다. 그렇다.
우리 타워 그새 다 밀렸나? 막타!
미는 건 쟤네가 미는 건 잘하잖아.
<laughs> 막타! <laughs> 씨발.
아, 물걸. 아! 그건 뭐야? 너 뭐하는 새끼야? 아니야, 너 뭐야? 그거 아니야.
야, 전지 시바거냐, 혹시?
그거 아니야.
어 씨발 내 거다.
그거 아니야. 그거 아니야.
그거 내 거다.
그거 아니야. 도망쳐. 씨벌.
난 밀러 올라갈 줄 몰랐다.
<laughs>
쏘리 쏘리. 찔러주지 찔러주지.
야, 여기다, 전지야. 전지야, 여기다.
위에 드니스 올라간다. 할 수 있겠냐?
아 씨발.
나 가본다, 일단. 아, 아파, 아파.
쟤는
아우, 이 씹자새끼들. 아, 죽겠다.
아, 미야, 빠르다.
어, 살았다. 회피 떠서. 어, 아. 씨바! 씨바! 올. 이제 시바도 죽음?
와! 키를 잡혔다!
<laughs> 시바 죽음? 시바 죽음.
키를 잡혔다!
나이스 호랑이!
나우! Nice! Good shot, 씨발!
나이스 호랑이. 사전자기. 나이스 토마스!
Nice!
야, 가자.
Nice!
아, 네, 세레모니.
4인 전자기부터 시작된 한타 터지는 소리.
나만 없어, 씨발.
나만 없어, 씨발.
나만 없어.
아, 씨발!
가자, 가자, 가자.
빨리 와요. 저 외로우니까.
살고 싶어! 살았다.
날 노릴 거야, 아마, 이제. 날 버려.
눈앞에서 사라졌기 때문에. 미안하다, 레이튼.
살았는데?
아니야.
살았네. Good shot.
살았는데?
오케이.
아, 아파.
토마스 없어, 지금 밀기 어려울 텐데.
레오노르다.
어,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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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새끼가 왜 여기서 나와?
레오노 노구, 레오노 노구.
나 3티 찍었다.
아.
이거 궁 쓰려고 온다. 드니스 궁 쓰려고 온다.
먹고 좀 와라.
아, 딜러 다 보였다. 아, help! Help! 햄버거!
드니스, 드니스.
아, 나 빠졌다. 나 빠져졌다.
레오노르, 레오노르.
엘리 잡았다?
라그나로스님의 힘이 느껴지는구나.
일단 립 자체는 잘 먹었는데. 어, 터졌네, 터졌네. 오케이, 오케이.
터뜨렸다, 터뜨렸다.
미아가 가길래 왜 가지? 이러고 있는데. 어, 죽었네? 와, 진짜 한 방에 터지는 거 봐.
야, 들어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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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와.
막타! 아니네.
어, 근데 이거 혼자 잡을 수 있나? 시간이?
잡을 수 있죠.
잡으면 된다.
우리 딜이 몇 갠데.
시바가 무슨 캐릭터입니까? 극딜 캐릭터 아니겠습니까? 뭐.
도망가! 아.
우와, 좋아, 시바. 졸라 잘했다.
와우!
너네 페인은 골픽한 방드니스다. 방드니스만 골픽하지 않았으면 이겼을 거를. 야, 씨바, 이거 졸라 멋있다.
야. 나 킬 2등임.
미쳤구만, 다들.
야.
이야, 아,
야, 이야.
여러분, 레이튼 이렇게 굳입니다.
이야,
레이튼 하지 마세요.
이런 약팔이 아저씨가 진짜. 이거 영상 그대로 올라간다. 유튜브 캡처감이다.
이야.